돈은 바탕이한테 더 걸렸다?
오늘도 오킹백 포인트
그쵸?
근데 건 사람 수는 경모가 더 많아.
토토야.
아, 그래요?
어.
왼쪽이 홀인 줄 알았는데 포인트가 돌아오네 크크.
어. 이게 원래 이게 안전투자, 안전투자거든요, 이게.
이게
왠 줄 알아?
왜요?
콜로세움이 만들어진 이유구나.
개미들은 보통 역배에 걸어.
영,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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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해외 균형감각 있습니다.
피했는데 가슴 쳐서 걸어가면 반칙해 이응지.
근데 저는 그
아, 지금 얼마 안 남은 개미들은 다 너한테 걸었어, 경모야.
연락 주세요.
아, 세배? 도박 충동은 일, 삼, 세, 세 배.
아, 너무 달아. 이거 무등산 수박 아냐?
에이 십팔 군대나 가야지 합 키읔.
아, 웃겨, 아, 웃겨. 아, 아, 도박, 도박 전화 존나 웃기네. 일, 삼, 삼, 세 배?
이거 주작 맞지? 짜여진 각본이지. 맞지?
짝, 홀, 홀.
죄송해요, 죄송해요. 다음 악플 등록금 못 낼 것 같아요.
야! <laughs> 야! 야! 애매한 것도 없어. 어, 애매한 것도 없어. 보여드릴게요. 애매한 것도 없어. 어, 어, 애매한 것도 없어. 홀입니다. 샌드박스 직원들이 또 와가지고 촬영 대신해주고 막 바탕이랑 얘네 못하니까. 어, 그래서 잘해주는데. 아, 취소.
잘해줘요 잘해주는데. 치.
아, 입에 넣었어야지.
취소.
소신이라네 유.
나도 샌드박스 안티 가입함. 아, 봅시다. 치우고 올 거야.
원래 해외 어디서 태어나던 한국인 부모한테서 태어나면 한국 국적은 무조건 갖고 태어나는 건데 선택하셨나 보지.
아, 한탄 선물 감사합니다. 아, 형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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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아, 아, 윈드밀 두 바퀴 돌았습니다, 형님.
갑니다.
쓱 올려, 쓱. 한, 한 칸만, 한 칸만, 한 칸만 보여줘, 한 칸만.
한 칸이 끝이에요.
아, 그니까 오른쪽만.
이렇게.
아, 어, 뭐야, 어, 뭐야?
끝이에요, 끝이.
야, 이게 이렇게 생겼어? 야, 야, 이거 왜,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왜, 야, 여기 왜 비어있어? 야, 여기 왜 비어있어, 이거?
홀입니다.
홀짝, 홀짝, 홀. 야, 야, 이거, 야, 이거 왜 이렇게 생겨?
내 인생 돌려내, 내 인생 돌려내, 내 인생 돌려내, 내 인생 돌려내, 내 인생
레전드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에.
아니, 씨, 아니, 씨발, 왜 저렇게 만드는데?
돌려내.
네가 제일 원하는 물고기는? 죽어 어커크크.
응, 역대에 걸었다.
사람 있을 확률 매우, 매우 큼. 아! 아, 씨발. 아, 놀라라.
야 이거 치킨 먹겠다 얘들아 키키키키지대.
아.
안키모리.
아!
홀! 짝! 홀. 따당땅 따당. 따당땅 따당.
여러분, 음식에 걸지 마세요. 음식은 이백만 인생을 걸었다가 날라갔습니다.
따당땅 따당. 따당땅 따당. 야! 야, 홀 승리! 홀스!
Hold another hold fucking hold.
홀스! 약 사 배수. 응애손님 이십오만 포인트. 이거 따면 백만 점입니다. 응애손님 이거 따면 백만 점입니다. 백만 점 모으려면 일 년 동안 봐야 돼요. 근데 한 번에 가져갈 수가 있다는 점이죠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사다리 타기 시작. 바로 올리고요. 바로 갑니다. 자, 당첨은 누굴까요? 자, 시작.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라라 라라라라라 어림도 없죠. 일 번이죠. 예. 네 개 중에 하나가 이 번인데 이거 이 번 고르면 바보죠. 예, 일 번 축하드리고요. 예, 역시 정배다. 음, 정배를 하면 절대 이럴 일이 없다. 음, 그겁니다. 자, 일 번 축하드립니다. 예, 좋아요. 예, 어림도 없죠. 말도 안 돼요. 예, 이십오 퍼센트의 목숨을 건다? 이십오 퍼센트에 이십오만 점을 태운다? 말도 안 됩니다. 라임만 맞춰서 래퍼예요, 그냥. 음. 자, 경비 아저씨가 역배. <laughs> 야, 경비 아저씨가 옆에. <laughs> 기사님 담배 타임.
하지마요.
기사님 믿고 있었다구.
아, 담탐은 인정이지. 아, 담탐. 줄담. 줄담 가자! 아, 웃겨. 아, 야, 담배도 오 분 안 걸려. 야, 담배 아무리 천천히 펴도 오 분 안 걸려.
역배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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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배충.
아이, 나 진짜. 아, 칼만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웃겨. 아, 아, 나 너무 웃기네. 담탐 존나 웃기네. 엄마 우리 왜 이사가? 엄마 우리 왜 이사? 아니, 이재한 형사님? 여기는 이천이십 년입니다.
형 방울부스 잡고 한번 포대장님이 했던 것처럼 소리 질러보자.
이재한 형사님. 야, 너 나랑 다른 드라마 하는 것 같은데. 야, 이거 그거 아니야, 임마.
그거 말하면 따라한다.
건전지가 없나봐. 근데 무거워.
이거 배팅 각이다. 곰돌이하고 플라밍고 눈싸움해서 누가 이기는지 배팅 기억이요.
플라밍고 눈싸움? 야, 얘 다리는 왜 이렇게 또 조신해?
건전지 들어있어 해봐.
건전지 들어있다고?
썸 브라우니. 야, 아, 야, 씨발 뭐야? 아니, 뭐가지, 씨. 깜짝이야, 놀래라.
홍학 개커엽다 저거 어서 사지.
아니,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